얼마 전 한 시민이 인터넷에 이런 고민을 털어놨습니다. 요즘 직장에 들어가기도 어렵지만 막상 취업하면 결혼이나 아이는 꿈꾸기 어렵다고 말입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에 깊이 공감합니다. 한국의 합계 출산율이 역대 최저인 영 점 칠까지 떨어졌는데, 정작 정치권에서는 현금성 지원을 조금 더 할지 말지 같은 피상적인 논의만 계속되고 있으니까요. 사람들은 인구 절벽 문제를 단순히 복지 예산을 좀 더 쓰거나 아이 돌봄 지원을 강화하면 해결할 수 있는 일차원적인 이슈로 바라봅니다. 특정 언론이나 정치 세력은 지금의 심각성을 제대로 직시하기보다 단기적인 수당 지급이나 정책 경쟁으로 표를 얻기에만 급급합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의 모습은 마치 콜럼버스 이전 유럽의 항해자들을 닮았습니다. 십오 세기 유럽의 무역로는 한계에 봉착해 있었습니다. 모두가 오래된 항로와 지도를 믿고 같은 바닷길에서 맴돌 때, 오직 콜럼버스만이 과감하게 대서양 너머 새로운 길을 개척했습니다. 당시 대부분은 서쪽으로 항로를 바꾸는 건 위험하고 무모한 일이라며 반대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세계사를 바꾼 대발견은 미지의 영역에 대담히 뛰어든 소수의 사람들로부터 이루어졌습니다. 지금의 한국 사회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여전히 기존 항로에 갇힌 채, 미래 세대의 불안과 젊은이들의 현실적인 고민은 외면한 채 단기 처방에 머물러 있습니다. 진짜 문제는 단순한 출산율 지표가 아닙니다. 높은 집값, 과열된 경쟁 문화, 경직된 노동구조 같은 근본적인 난제들은 손대지 않은 채 저출산 부모에게 얼마를 더 지원할지라는 똑같은 항로에 갇혀 있는 것이죠. 콜럼버스가 대서양을 건넌 것이 지도 한 장 때문이 아니라 기존의 패러다임을 근본적으로 부정하고 완전히 새로운 생각으로 움직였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인구 문제를 해결하려면 낡은 사고의 벽을 깨고 전혀 새로운 행로를 설정해야 합니다. 안정된 주거 환경과 일자리, 노동 구조 개선과 같은 과감한 개혁 없이는 한국의 젊은이들이 새로운 미래를 꿈꿀 수 없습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겐 미래가 없, 없다는 말을 기억합시다. 콜럼버스의 도전처럼 근본적인 변화 없이는 결코 미래를 열 수 없습니다. 이 혼란을 깨우는 진정한 지혜는 역사에서 옵니다. 더 깊은 역사적 통찰로 시대를 읽고 싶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